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체크해볼 종목은요, 이 대주산업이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이제 15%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무려 오전만 해도 현재 거래대금이 1,000억 원이 넘게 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주산업 현재 1,000억 원도 안 되는 이 소형주에 속하는데 오늘 하루 거래대금만 이 시가총액보다도 훨씬 더 많이 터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 의미는 뭐냐면 그만큼 시장에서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뿐만이 아니라 이 대주산업 앞으로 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또 전략 알아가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오늘 대주산업 파헤치기에 앞서서 네, 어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대주산업 가격 전략 받아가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무려 20% 가까이 내 수익을 보고 계실 건데요. 제가 매수가 2,600원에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목표가는 3,100원까지 제시를 드렸습니다. 네, 오늘 현재 3,100원 찍고 현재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2,400원 이하. 당연히 여러분들 주식하실 때 이 손절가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겠죠. 네, 그리고 비중 조절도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한 종목에 비중을 50% 이상 싣게 되면 이게 나중에 조정이 나왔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버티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모든 종목에는 비중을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이 실어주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꾸준하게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 지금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곡물값이 재상승할 것이다 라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관점에서 드렸고요. 이에 따라서 이 대주산업, 이 동물 사료를 제조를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곡물 가격이 폭등을 한다면 이 기업 입장에서는 공급을 할 때 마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실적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올해 전체적인 실적까지도 대폭 개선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에서 드렸습니다. 네, 어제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받아가신 분들, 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어제 아쉽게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요, 네, 위에 번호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이 대주산업에 대한 다음 가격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제 나온 뉴스입니다. 대주산업 동유럽의 지정학적 긴장 격화의 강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뉴스에서 많이 다뤘던 이슈이기도 하죠. 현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뿐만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국경지대인 이 폴란드에도 현재 미사일을 발사를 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국제 정세가 흔들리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감들이 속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 러시아의 미사일이 현재 폴란드 영토 내로 현재 떨어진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사상자가 지금 발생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속에서 다른 나라가 현재 피해를 입은 격이 되기 때문에 이 동유럽 전체적으로 현재 긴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현재 미국에서도 이 러시아에게 현재 전쟁을 좀 종식해라 라고 압박을 계속해서 가하고 있지만 러시아는 현재 들은 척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뭐 나토도 그렇고요, EU도 그렇고 러시아를 이대로 방치를 하게 된다면 정말 어디까지 선을 넘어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토, 유럽 그리고 미국도 잔뜩 긴장해 있는 상황이죠. 이런 우려감들이 고조가 되면 당연히 이 식료품 가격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당연한 얘기지만 식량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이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공급 부족 현상이 발생이 되죠. 예를 들어서 현재 쌀을 공급할 수 있는 게 한 100톤 정도다라고 한다면은 수요가 만약에 200톤에서 300톤 정도 필요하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많아지는 현상이 일어나죠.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현재 전쟁을 직접적으로 치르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곡창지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의 수출길이 막히다 보니까 최근 상반기에 이 곡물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을 했죠. 이후로는 6월부터는 점진적으로 조금 안정화가 되나 싶더니 지금 러시아가 이렇게 불난 집에 불을 지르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곡물 가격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됐을 때 러시아가 갑자기 극적으로 전쟁 종식을 선언하지 않는 이상은 다시 한번 이 사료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해보면 이게 지금 미국에 대한 반격이다라고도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미국은 전 세계 패권 국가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로 러시아가 미국에게 경고하는 신호다라고 했을 시에 미국까지 개입이 된다면 정말로 이게 일이 커질 수 있죠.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뭐 전쟁이 쉽게 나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우려하는 제3차 세계대전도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절대로 일회성 테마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근거는 바로 거래량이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정말 속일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대표적으로 이 거래량입니다. 당연히 거래량은 하루에 이런 거래대금을 보여주기 때문에 눈속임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게 단발성 이슈라면 오늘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현재 1,000억을 넘어서 1,200억 원까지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곧 한 번만 갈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단순히 테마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곡물값이 상승을 하면서 이 올해 2022년에 대한 전체적인 실적 개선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전체적인 이런 세계적인 분위기에 따른 곡물값 상승에 따른 수혜와 또 추가적으로 이에 따른 실질적인 실적 개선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게다가 최근 기술적으로도 저점을 만들어내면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온 상황이죠. 여러분들 보시면 항상 이 첫 번째 양봉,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양봉이 단순히 일회성인지 앞으로 이 재료들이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당연히 가격 전략이 중요하겠죠. 항상 이렇게 양봉이 나온 뒤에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연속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주식에 있어서 여러분들 가장 경계해야 될 게 바로 이 추격 매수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급하게 사실 필요가 없어요. 두 번, 세 번 오르든 한 번 오르던지 간에 올라가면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주식의 본질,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 대주산업 가격 전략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최근에 시장의 반등이 좀 세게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연말 그리고 내년에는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위에 큰 번호 보이실 겁니다. 7205-2725번으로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어제 이렇게 대주산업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짚어드렸듯이 이번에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그리고 정확한 투자 포인트까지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 영상에서 이 가격 전략 전부 다 오픈 드릴 수 없는 이유는 첫 번째, 정보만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릴 수밖에 없겠죠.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꼭 정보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24시간 언제든지 관계없습니다. 가끔 밤늦게라고 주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전혀 상관없고요. 네, 제가 바로 답변은 못 드릴지라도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그냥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 민감한 내용들 제가 따로 이 대주산업에 대한 기업 리포트까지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역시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금전적으로 대가를 요구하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무료로 받아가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참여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대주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자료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으로 이 수익을 꾸준하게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남들이 모르고 있는 정보, 그리고 이런 분석을 얼마나 하고 있느냐 이 부분과 그리고 자세한 이런 정확한 가격 전략까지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맞아야지만 꾸준하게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꾸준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 2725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